자, 오늘 해볼 게임은 팔 번 남친이라는 해외 투디 게임이고요. 남자친구인 야하타군과 팔 일 동안 데이트를 하면서 달라진 부분을 캐치해내면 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이 게임의 한글 패치는 씨에이에스더블유님의 한글 패치를 받아 진행하게 되었고요. 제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떤 내용일지 벌써부터 굉장히 궁금해지는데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해봅시다. 처음부터. 주인공의 <laughs> 이름을 정하자! <laughs> 글씨 너무 큰 거 아니야? 아, 아메미야가 기본 이름이구나. 이거 성 같은데 느낌이? 제 이름 하면은 뭔가 찝찝할 것 같으니까 코노라고 할게요. 미안해 코노야. 코노라고 해야지. 아, 이게 남친이야? 야하타니까 얘인가 보다. 설마 팔 번 남친이라서 이름이 이 야하타인가요? <laughs> 컨셉 진짜 충실한데? 아, 코노 와줬구나. 오랜만이야 야하타군. 전하고 싶은 말이 뭔데? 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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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 저기... 저, 저기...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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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날 남자친구로 삼아줘. 말했다. 나 남친 있어. <laughs> 바로 차이네. 어? 어, 말을 잃었는데? 그, 그렇구나. 어, 그럼. 자, 잠깐만. 역, 역시 포기할 수 없어. 두, 두 번째라도 좋으니까. 두 번째 남자친구는 <laughs> 이미 있으니까 여덟 번째라도 괜찮다면 사귀자. <laughs> 아니, 두 번째 남자친구가 왜 있는 거야? 여, 여, 여덟 번째? 야, 이것도 팔이야? 모든 것이 팔인 게임. <laughs> 여덟 번째라니까 좀 충격받은 것 같은데? 잠깐, 여덟 번째면은 일곱, 일곱 번째까지 있다는 거예요? 진짠가? 주인공이 좀 쓰레기인데? <laughs> 어, 되는 거야? 잘 부탁합니다. 이리하여 야하타군이 남친이 됐다. 아니, 이거 <laughs> 괜찮은 거 맞아? 어, 이게 뭐야? 결정키 연타 오선택 방지를 위해 디폴트 위치가 무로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고르는구나. 야하타군의 또 호칭을 정할 수가 있나봐요. 야하타군, 야하타짱. 야하타군은 일단 평범하게 부르는 거고, 야하타짱은 되게 친한 그거거든요. 야하타군이라고 하자. 야하타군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설마 뭐 있는 거 아니겠지? 아, 넘겨버렸다. 팔월 팔일이 <laughs> 야하타군의 생일이라서. 설마 그럼 첫 번째 남친은 일월 일일이 생일인가요? 선물로 뭘 갖고 싶은지 물으니 팔 일 연속 데이트를 원했다. 아, 데이트하러 가야 되는 거야? 일기를 쓴다. 아, 이게 세이브구나. 그러면 데이트를 팔 일 동안 해야 되나봐요. <laughs> 이게 뭔지. 데이트하러 가자.
코너, 와줬구나. 어, 그여 왔지. 이제부터 생일까지 매일 데이트를 할 수 있다니 꿈만 같아. <laughs> 기분 나쁘게 기뻐하고 있어. <laughs> 야하타군이랑 사귀고서 알았지만 야하타는 자신의 변화를 알아차리지 못하면 삐지는 타입의 남자였다. 아, 그래? 오늘 야하타군의 모습을 기억해두고 내일 변화가 있다면 지적해두자. 아, 이거를 기억해야 되나 보다. 여기서 바뀌면은 뭔가 알려줘야 되나 봐요. 어, 다크서클 있고 귀에 이 피어싱 그런 거 있고 에피에피라고 적힌 옷을 입고 있네요. 뭐 불안한데? 아, 이러면 나로 했으면 내가 문어다리라고요? 코너로 해서 다행이다, 그죠? 코너한테 미안하지만. 왜 내 얼굴을 쳐다보는데? 귀여우니까 눈에 새겨두려고. 와. 어, 이러면 성공하는 거야? 데이트 대성공. 내일도 잘 부탁합니다. 뭐 처음에는 그냥 지나가는데? 그러면은 이 일차 데이트네요. 데이트하러 가자. 어? 머리핀을 했구나. <laughs> 이거, 이것도 지적해줘야겠다. 스마트폰을 본다는 뭐지? 아, 이게 디폴트야? 아, 맨 처음 사진을 이렇게 볼 수가 있구나. 게임이 친절한데? 일단 어제랑 다르죠? <laughs> 어제랑 다른 부분은 머리, 목, 손, 팔, 옷, 기타. 아니, 이런 것도 다 알려줘야 돼? 일단 머리, 머리카락? 어, 됐다. 오늘은 머리핀을 꽂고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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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어, 좋아랑 안 좋아를 또 고를 수가 있다. 안 좋아하면 어떻게 되냐? 일단 좋아라고 해볼까? <laughs> 귀여워, 최고. Pretty cute angel. <laughs> 에헤헤, 고마워. Pretty cute angel이 뭐야? 아, 대성공이야? 일단 좋다고 하면은 그냥 넘어가나 봐요. 뭐 쉬운데? Pretty cute angel은 근데 조금 그렇다. 그럼 이제 삼 일째. 아, 삼 일째래, 삼 일차. 생일까지 데이트하면은 이제 끝나는 건가? 일단 삼 일차 데이트죠? 아, 머리핀 좋다고 하니까 계속 이렇게 끼고 있는구나. 싫다고 할 거 그랬나? 이번에는 또 반지를 사왔네요. <laughs> 오늘 야하타구는 어제랑 다르죠? 어제랑 다른 부분은 손에 손가락. 오늘 야하타구는 뭔가 이상한 반지를 끼고 있네. 저거 꽃인가요? 어, 이거 저번에 코너가 준 보석 모양 사탕이 달린 반지. 아, 이거 사탕 있는 건데 먹어서 이렇게 없는 거야? 근데 사탕을 다 먹은 거야. 어, 이거 사탕 반지는 언제 또 선물해줬대? 잠깐만, 좋아라고 하면 또 끼고 나올 거 아니야. 안 좋아. 다 먹었으면 버려. <laughs> 싫어. 아, 이거는 딱히 상관은 없나 보네. 그냥 대성공인데 계속? 이 게임 저에게는 너무 쉬운데요? 그럼 이제 사 일차인가? 뭔가 남자 여자가 바뀐 것 같다고요? <laughs> 그러게요. 보통 데이트할 때 뭐 바뀌었는가 물어보는 거는 여자가 보통 많이 묻는데. 야하타곤 어제랑 똑같지 않나? 어제랑 이거는 일 일차고 똑같지 않나요? 어제랑 같음. 오늘 야하타고는 어제랑 다름없이 똑같네. 봄내 아이스크림 먹을까? 어, 반으로 쪼개서 같이 먹자. 두 개 사서 각자 먹자. <laughs> 아, 바로 선을 그어버리네. 바, 반... 어, 오늘은 똑같나 보다. 이렇게 그냥 사 일차가 넘어갔네. 데이트가 데이트 같지 않은데 뭔가 화기애애하지가 않아. 그냥 같이 만나가지고 얘기하고 똑같아 그냥. 그럼 이제 오 일차인가요? 어? 똑같은데? 아까 싫다고 해서 그냥 이대로 오는 건가? 왜 똑같지? 오늘 야하타고는 어제랑 다름없이 똑같네? 아니 옷이라도 좀 근데 바꿔 입지. 이거 사 일 동안 같은 옷을 입고 <laughs> 설마 짱구처럼 같은 옷이 여러 벌 있나? 어? 아닌가? 뭐가 바뀌었나? 어? 날 제대로 안 봐줬어. 아차! 야하타곤의 변화를 놓친 것 같아. 에? 똑같았는데? 뭐야? 데이트 실패? 아, 실패하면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야? <laughs> 팔월 일일이잖아. 헉, 꿈인가? 다행이야. 헐. 오늘 팔월 일일부터 팔월 팔일까지 팔 일간 야하타곤이랑 데이트하게 됐다. 어, 뭐 똑같은데 처음이라? 아니, 이거 로드해야겠죠? 근데 바뀐 게 없지 않나? 왜 틀렸지? 아까랑 똑같지 않아요? 아, 귀걸이가 없구나. 와, 이거는 진짜 눈치채기 어렵다. 귀걸이를 뺐네. 그러면은 귀걸이. 오늘은 귀걸이를 걸지 않았네. 아니, 이런 것까지 근데 <laughs> 지적해줘야 돼? 이거는 <laughs> 떨어뜨렸어. 떨어지기 쉬우니깐. 와, 근데 하나 눈치 못 챘다고 바로 게임 오버 되는 거는 진짜 <laughs> 사악한데? 여기 차로 왔어요. 야, 귀걸이일 줄은 몰랐다. 어? 머리핀도 뺐는데? 이제 하나씩 빼는 타임인가요? 오늘 야하타고는 어제랑 다르죠? 머리, 머리카락. 오늘은 머리핀이 없네. 떨어뜨렸어. 아니, 이것도 떨어뜨린 거야? <laughs> 어, 떨어뜨렸다. 두 개를 한꺼번에. 어, 두 개를 한꺼번에. 어, 어. 여기서 새로 사준다고 해야지 호감도 쭉 오를 텐데 주인공도 뭘 모른다.
어? 이제 하루만 더 있으면 생일인데? 금방금방 진행하네요. 데이트하러 가자. 어? 다 빼고 왔는데? <laughs> 이제 초심으로 돌아간 건가요? 오늘 야하타고는 어제랑 다르죠? 반지를 빼고 왔어요. 버리라고 해서 진짜 버렸나 보다. 여덟 번의 호감도는 별로라네요. <laughs> 오늘은 반지를 끼지 않았네. 떠, 떨어뜨렸어. 이것도 떨궜다고? 어, 중요한 반지인데, 약혼 반지인데. 아니, 약혼 반지란 얘기는 안 했어. 약혼 반지가 아니야, 막과자야. 그렇게 우려하지마. 제대로 된 반지 사줄게. 어, 이제 사준다네. 때마침 저기 액세서리 가게도 있겠다. 어, 정말? 기, 기, 기뻐. <laughs> 기분 나쁘게 기뻐하고 있어. 이, 이거 저, 그, 그 결혼 반지 맞지? 아니야. 이 김칫국이 조금 심한데? <laughs> 편지 보내면은 청첩장이라고 할 것 같아. 어, 이제 팔월 팔일 됐어요. 생일이네, 이제. 케이크 주나, 그러면? 오늘 뭐 하려나? 어? 똑같다? 이거 똑같지 않아요? 어제와 같음. 오늘 야하타고는 어제랑 다름없이 똑같네? 아니야? <laughs> 이거 왜? 아니, 똑같잖아. 다 떨궜다며. 뭔데? 아니, 똑같지 않아? 뭐가 바뀐 거지? 헛꿈인가? <laughs> 아니, 이거는 진짜 똑같았는데? 왜? 왜 다르지? 똑같지 않아요? 일 회차랑 똑같잖아. 아, 일 회차는 귀걸이가 있었구나. 똑같지 않나? 해피도 똑같고? 뭐, 머리? 머리가 조금 길어진 건가? 아닌데? 똑같은데? 어? 왜 폰만 보고 있어? 어? 나랑 데이트 중인데 딴 남친이랑 연락하는 거야? 너 너무해. 아니, 너 보고 있었다니까. 야, 야하타고는 어디가? 뭐야? 그 뒤로 야하타고는 찾을 수 없었고 동시에 남친들과도 연락이 끊겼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냐고? 어? 쟤는 야하타군? 수수께끼 폐허에 들어가서 쫓아가자. 어? 어? 아니? 갑자기 게임이 바뀌었네? 뭐지? 이렇게 진행하는 게 맞나 본데? 뭐야, 나 체력 구백구십구. <laughs> 나 엄청 세. 스마트폰. 어, 남자친구의 정보를 볼 수 있대. 이치노세, 니카이도. 야, 일, 이, 삼, 사네 진짜 이름이. <laughs> 아, 얘가 이치노세야? 첫 번째 남자친구. 고등학교 때부터 사귀었다. 어, 남자친구가 늘어도 화를 안 낸다. 왜? 오히려 무섭다.
니카이도, 좋아하는 꽃 장미. 코너의 두 번째 남자친구. 어, 얘는 잘생겼다. 두 번째 남친이라도 괜찮으니까라며 고백했지만 그 후로 남친이 여덟 명까지 늘어날 줄은 생각도 못했다. <laughs> 아, 얘는 미모리야? 좋아하는 계절 가을. 이 친구는 게임하는 타입이구나. 쓰리디에스랑 트리플 배틀을 좋아한다. 오랫동안 틀에 박혔다가 코너를 만나고서 혼자서 포켓몬 센터에 <laughs> 갈 수 있게 됐다. 이거 게임 속에 있는 장소 아닌가요? 요치하는 뭐지? 얘네가 귀여운 타입이네. 이 해피라는 브랜드가 여기서 약간 명품 브랜드인가봐요. 다 이거 입고 있어. 코너의 네 번째 남자친구. 누나라고 부르며 귀여워를 최고의 칭찬이라고 생각한다. 자신이 제일 귀엽고 코너가 두 번째로 귀엽다. 어, 그, 그래. 와. <laughs> 오육칠 있다, 오육칠. 고토, 신장 백팔십오 센티미터. 어, 다섯 번째 남친이래요. 얘 약간 운동하는 타입이구나. 리오. 얘는 위험하게 생겼는데? <laughs> 이분 다른 게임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왜인지 보스라고 부른다. <laughs> 첫 번째를 제외하고는 전부 애인이라 생각. 자신을 섹시하다 여긴다. 야하타를 싫어한다. 아, 야하타랑 또 아는 사이인가 얘? 나락이 왜 여기 있지? 나락 이누야샤 그거 아니야? 코너의 일곱 번째 남자친구. 세상에 질투하는 머릿결을 지녔다. 아, 샴푸 광고 찍으시는 분인가봐요. 코너교를 <laughs> 멋대로 만들어 혼자서 믿고 있다. <laughs> 코너교는 뭐야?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야? 야하타도 볼까? 여덟 번째 남자친구. 데이트 약속에 너무 일찍 온다. 노력하면 첫 번째가 될 수 있겠다 생각이 있지만 번호는 단순히 사귀기 시작한 순번인지라 승급제도는 <laughs> 없다. 너무 짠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뭔가 컨셉이 이상해. 이 감옥은 뭐지? 이거 뭐냐? 야하타 왜 이런 데로 들어왔대? 야하타 어디 갔니? 여기로 갔나? 어? 얘 걔 아니야? 첫 번째 남친 닮았는데? 어 진짜다. 아니? 코너씨. 이치노세 코너의 첫 번째 남친이다. <laughs> 여기 갇혀있는데. <laughs> 이치노세군 왜 잡혀있는데? 분명 골때릴 생각 중이던 야하타군이랑 만났는데 그 후 의식이 멀어지더니 정신을 차리니까 여기에. 야하타군이 그랬다고? 얘가 가둔 거야? 대체 왜? 어쨌든 이 문에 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아 맞다, 이런 메모가 떨어져 있었는데. 뭐지? 반대쪽 카피냐고. <laughs> 이전 방이랑 다른 곳에 스위치가 있다. 스위치를 누르면 감옥과 다음 방으로 가는 문이 열린다. 뭔 소리야? 이 지저분한 글씨 틀림없어. 야하타군의 메모야. 이전 방이랑 다른 거 찾아보자. 아 이것도 약간 틀린 거 찾아야 되는 거야? 야하타 이런 거 되게 좋아하나 보네. 이상현상 많이 한대. 이전 방에 갈 수 있나요? 팔 번 감옥이냐고. <laughs> 어 그러면 여덟 번째 감옥에 야하타군 갇혀있는 걸까요?
일단 내가 보기에 여기가 좀 다른 것 같은데? 이거 책장이 다르다, 그죠? 여기에 스위치가 있나? 근데 어차피 누르다 보면은 다 찾는 거 아니야? 책장 밑에 스위치가 있었다. 눌러보자. 찰칵. 어, 열렸다. 이치노세 구했어요. 코너씨, 구해줘서 고마워. 야하타군 왜 이런 짓을 저질렀지? 본인을 직접 만나서 물어볼게. <laughs> 야하타가 간수로 있을 듯. <laughs> 일단 첫 번째 남친 구했습니다. 어? 잠깐, 남친이 여덟 명이란 거는 더빙도 여덟 배? 아, 아, 진짜네. 얘가, 얘가 누구였지? 두 번째였나? 코너, 어, 얼른 여기서 꺼내줘. 니카이도, 코너의 두 번째 남친이다. 어, 니카이도 군까지? 설마 모두 이 건물에 갇힌 거야? 스위치를 찾을 테니 기다려줘. 어, 여기 어디야? 나 이런 데 가둬놓다니. 아니, 근데 여덟 명을 어떻게 납치해서 여기 가둔 거야? 야하타도 대단한데? 어떻게 했냐? <laughs> 어, 잠깐만, 이거는 똑같은데? 이전 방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말하겠지? 아, 여기 상자가 다르구나. 당근이 들어있네. 야하타 능력이 쩌는데? 당근 밑에 스위치가 있었다. 니카이도도 구했어요. 바보 바보, 왜 좀 더 빨리 구하러 안 왔는데? 그래, 어찌어찌 무서웠구나. <laughs> 뭐야 이거. 이제 됐어. 집까지 에스코트 해줘. 미모리군이랑 요츠야군이랑 고토군이랑 리오군이랑 나라쿠군을 구하고. 넌 두 번째야. 바보. <laughs> 어이가 없네. 아니, 그 와중에 또 다른 애들 구하고 그러는 거는 진짜. <laughs> 얘네도 다 갇혀있나 보다. 어, 얘가 미모리구나. 미모리군 찾았다. 저기요, 갑자기 납치 광고 당했거든요. 이런 애도 다 있네요. 땀땀. 미모리, 코너의 세 번째 남친이다. 그치만 갇힌 동안에 트리플 배틀의 새로운 구축을 생각했으니 나중에 대전해주세요. 괄호 열고 기역. <laughs> 아, 이거 찐 오타쿠인데? <laughs> 쓰리디에스 인터넷 통신이 종료된 지금은 이제 코너씨 말곤 대전 상대가 없는지라 유유. 오프라인 모임에 나가보지 그래? 오프라인 모임 무서워. 땀땀땀. 얘는 진짜 아싸구나. 근데 남친이라기보다는 그냥 같이 게임하는 느낌 같은데 얘는? 와라, 돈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아니, 주인공 부자야. 여기는 근데 뭐가 다르지? 똑같지 않나요? 이거 다를 게 없는데? 아, 하수구가 다르구나. <laughs> 하수구. 하수구가 미묘하게 달라. 배수구 안에 스위치가 있다. 눌러보자. 얘도 구했네요. 세 번째 남친. 쓰리디에스는 T 영원 T 할 줄 알았는데 이 세상 모든 게 기간한정이야. 어, 설마 코너씨도 언젠가는 포켓몬 배틀 해주시지 않는 건가요? 어느 한쪽이 죽을 때까진 기간한정이야. <laughs> 세상은 그걸 T 영원 T라고 부르는 게 아닐까요? 뭔 말이요? 일단 갑시다.
그럼 이제 네 번째 남친인가? 세이브 했겠지? 어, 네 번째다. 얘 약간 cute 타입인가 보다. 아, 누나 무서워 도와줘. 요치야, 코너의 네 번째 남친이다. <laughs> 이젠 놀랍지도 않다. 바로 구해줄게. 와, 하트 누나 멋있어. 하트 하트 하트. 아마 이 상자가 다른 거겠지? 여기 안에 스위치. 구하러 와줬구나 하트. 누나 정말 좋아해 하트 하트. 귀여운 요치야군이 무사해서 다행이야. 미안해 귀여워서 쪽 도치법. 도치법은 뭐냐? 누나도 귀여워. 나 다음으로. 준우승인 거구나. <laughs> 아, 이것도 받아주는 게 너무 웃겨. 나 다음으로 귀엽다고 하면 보통 그게 뭐야 내가 첫 번째가 아니라고 그런 반응일 텐데 얘는 준우승인 거구나. <laughs> 왜 이렇게 잘 상대해줘? 이래가지고 남친이 많은 건가? 어이가 없는데? <laughs> 어, 다섯 번째 여기 있다. 이 게임 진짜 정말 재밌네요. 고토군도 잡혔네. 고토. <laughs> 코노의 다섯 번째 남친이다. 명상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새 여기 있더라고. 너무 집중했나봐. 아니 명상한다고 여기 오질 않아 보통. 일단 상자가 여기 다르죠? 여기. 어, 게임 자체는 되게 쉽다. 고토군이라면 자력으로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게 약간 운동하는 애 아닌가? 기다려줬구나. 어, 분명 이 정도 창살이면 파괴해서 탈출할 수 있지만 코노는 이치노세 같은 배려심 깊은 남자를 좋아하지. 확실히 이치노세군은 다정하고 청초하고 배려심 깊고 즉 남자 중에 남자지만 고토군도 씩씩하고 귀여워. 어, 그, 그, 그렇구나. 어, 부끄러워하네. <laughs> 이제 그럼 여섯 번째? 어, 여기는 뭐가 다른 거지? 이따 말 걸어볼까? <laughs> 아니 이분은 다른 데 가셔야 될 것 같아. 옆집에 그 야쿠자 게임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보스. 방심했어요. 설마 여덟 번째 자식 따위한테. <laughs> 코너의 여섯 번째 남친이다. 번호로 부르면 안 돼. 야하타 자식이요. 아, 얘가 아까 전에 야하타 싫어한다고 했던 걘가? 어, 이거 내가 말하는 것 같은데? 딴 남친 이름 잘 기억하다니 기특하네. 일단 얘도 구해줘야겠죠? 여기 뭐가 다르냐? 아, 찬장 안에 물건이 다르구나. 여기 약병이 조금 더 많다. 여기 스위치. 야하타 자식. <laughs> 팔 일 연속으로 데이트를 요구한 것만으로도 용서할 수 없거늘 이런 짓까지 저지르고 보스를 귀찮게 하다니. 내가 이 손으로 처리해버릴까? 우선 산채로 설점을 서로 조금이 서리고 너구레 봐줘. 이따 교자 먹으러 가자. 교자 아싸! <laughs> 교자로 매수한 건가 설마? 어쩌다가 사귀게 된 거지? 이제 그러면은 나락이 남았네요. 나락이.
코너님. <laughs> 아니, 얘도 잘생겼다. 코너의 일곱 번째 남친이다. 아, 금행 보여줄 테니 기다려. 얘가 코너게 만들었다는 걔예요? <laughs> 정말 다정하세요. 저 같은 사람을 위해. 일단 여기 스위치가 있을 것 같다. 바닥 밑에 스위치가 있다. 얘인가? 코너님, 저 같은 자를 위해 일부러 와주셨군요. 그 남자 야하타가 이런 짓을 저질렀나요? 이런 일이 일어날 정도면 애인 같은 거 필요 없지 않을까요? 누구와도 사귀지 마세요. 저랑도. 얘는 남친이 아니고 약간 그, 그 뭐죠? 그 종교 믿는 사람 뭐라고 하더라? 그거 같은데? <laughs> 얘 남친이 아니잖아. 누구의 것도 되지 마세요, 코너님. 난 누구의 것도 아니지만 나라코고는 평생 내 거야. <laughs> 허허허허. 기, 기왕이면 코너님한테 잡히고 싶었어요. 절 어디로 멀리 데려다. 나중에 중국집에 <laughs> 데려다 줄게. <laughs> 예, 예, 아까 전에 걔랑 같이 교자 먹으러 가나 그러면? 이게 뭐야? 어, 야하타군이다. 얘네 다 왔네? 야하타군! 어, 코너. 왜 이치노세군이랑 니카이도군이랑 미모리군이랑 요치하군이랑 고토군이랑 리오군이랑 나라코군을 납치 감금했어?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페이지 넘어가는 거 봐. 만화 남친이 진실로. 코너가 나랑 데이트 중인데 나 남친이랑 연락했으니까. 나 말고 남친이 모두 사라지면 나만 생각해줄 거라 여겨서. 오야, 내 폰으로 보고 있던 건 너라고. 어, 이거, 에? 보, 보쿠? 나, 나랑 같이 있을 때도 내 사진을 봤던 거야? 헤헤헤헤헤헤. 웃는 게 무서워. 그, 그렇구나. 코너는 나랑 같이 있을 때 딴 남친이랑 연락하고 그러지 않았구나. 그 오해해서 미안해. 데이트 도중에 돌아가 버리고. 그리고 납치, 감금, 이거 범죄 아닌가? <laughs> 그런 얘기 지나가듯 다냐, 땀. 나, 나 싫어졌어? 싫어하지 않아. 귀여워, 최고. 조금은 싫어하는 편이 좋을 텐데. 자자, 다들 무사하잖아. 이런 이상하게 생긴 폐허에서 나와서 같이 교자 먹으러 가자. 어어. 결론이 그거야? 어, 중국집에. <laughs> 아니, 아니 그 와중에 또 앉은 거는 이치노세랑 앉았네. <laughs> 야하타군이 얘 아닌가? 싫어하는 애랑 같이 앉아놨는데 이거 이래도 되는 거야? 이렇게 끝이 났군요. 혼자 앉은 거는 얘가 고토 같은데 운동하는 애?
이게 홀수라서, 아, 짝수인가? 짝수 아닌가? 왜 혼자 앉았지? 여덟 명이면은 두 명, 두 명 그렇게 앉히면 되지 않나? 이거 왜, 아, 내가 있어가지고 그랬구나. 아홉 명이네요. <laughs> 아, 얘만 불쌍하잖아. 혼자 이렇게 앉고. 이거 곰 아니냐? 이거 뭐냐? 음, 일단 이렇게 끝난 것 같습니다. 어? 아직 끝이 아닌가? 코너 씨는 항상 날 도와주네. 중학생 때 내가 불량배들한테 휘말렸을 때도 있었지, 그런 일. 초등학교 때 나만 거꾸로 오르기를 못해서 울었을, 울었을 때도 그립네. 게다가 성탑에 유폐됐을 때도. 아니, 이건 이상하지 않나? <laughs> 전생의 기억? 이건 고등학교 문화제 때 했던 연극 얘기야. 아, 연극이었구나. 아니, 좀 끝내고 싶다. 언제 끝나니? 아, 이거 대화하는 건가 설마? 코너 씨는 아무리 남친이 들어도 나랑 보내는 시간은 줄지 않는데 어떻게 시간을 만들어내는지 궁금해. 열심히 어떻게든 하고 있어. 음, 열심히 하더니 훌륭하구나. 뭐라도 칭찬해주네. 아, 움직일 수 있구나. 이거 다 말 걸 수 있나 보다. 얘가 니카이도였나? 느끼한 요리는 질색이야. 같이 있자고 해서 미안. 다음에 둘이서 우롱차 마시자. 음, 그 정도는 해줘야지. 아, 우롱차는 어감이 별로니까 쓰지 말아줘. 어, 그럼 뭐라고 부르냐? 이거 다 말 걸 수 있게 해놨네. 누나 무서웠어. 쓰담쓰담 해주라. 그래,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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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럭키. <laughs> 보고 있는 거 봐. 아, 니카이도 군도 쓰담쓰담 해줄게. 뭐, 부탁 안 했거든? 이거 다 말을 걸, 수, 걸, 걸 수가 있네. 세 번째가 얘인가? 저기 코너 씨는 나랑 같이 있어서 즐거워요? 땀. 여기서도 게임하고 있니? 늘 말만 데이트지 같이 게임하고 애니 보자는 식인데. 이모리 군이랑 있으면 즐거워. 패널로 퐁도 유난히 잘하고. 추천한 애니도 다 보고 장문의 감상평도 보내주고. 그, 그런가요? <laughs> 아, 닥트리오 비행제트 보신 적 있어요? 쑥스러우면 자연스럽게 잘 못 감추네. 이거 언제까지 말 걸 수 있냐? 보통은 여전히 많이 먹네. 아니, 이거 <laughs> 고만이냐고. 코너는 야하타 같은 가냘픈 남자 쪽이 좋아. 야하타고는 껴안기 쉬워서 귀엽긴 한데 고토군도 크니까 귀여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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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laughs> 야하타군한테 마지막으로 말 걸고 끝내면 될 것 같다. 리오군의 옷에 가슴에 구멍이 나 있어. 서비스예요. 보스가 좋아하실 것 같아서. 아, 그, 그래, 그래? 어, 안 좋아라고 해볼까? 아, 근데 여기서 안 좋아라고 하면 헤어, 헤어지는 엔딩일 것 같은데? 일단 좋아라고 해보자. 날 위해서 섹시한 옷을? 고마워, 기뻐라. 어, 부끄러워한다.
입었으면 하는 옷이 입으면 입을, 있으면 입을게요. 다음 데이트 때. 입었으면 하는 옷이라. 가장 최근이라면 팔월 이십일일에 바니나 <laughs> 향이 있어요. 이 게임 상당히 매운데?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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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라. 오타쿠 말은 참고하지 마세요. 오타쿠. <laughs> 그러게 닥트리오 비엔제트는 뭐지? 뭔가 그런 게 있나? 게임 같은 게? 고모쿠라멘 맛있어요. 교자도 먹어. 교자 파티잖아. 교자 파티군요 이거. 원하는 만큼 먹어도 돼. 어, 얘는 되게 짧네. 야하다고 여기 있다. 다들, 다, 다들 치절해 감옥에 가뒀는데 용서해주다니. 난 용서 안 해. 바보 바보 쓰레기 꺼져. <laughs> 녀석만은 감옥에서 안 꺼내는 게 세상에 도움이 되겠는데 왜 여기만 사이가 안 좋을까? 자리 변경을, 자리 변경을 해주세요. <laughs> 얘만 고통받는다 중간에 껴가지고. 뭔가 게임 재밌게 잘 만들었는데? <laughs> 뭔 이상한 단체 손님이 왔네. <laughs> 이상하대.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잘 만들었네요. 그러면 지금까지 팔 번 남친이라는 게임이었고요. 짧게 잘 만든 게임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해볼게요. 재밌었습니다.